이거 제 방에서 구독자한테 샀네요. 그것도 최근에 샀네 보니까. 왜냐면은 가려져 있네요. 두 달 내로만 들어갔으면은 이것까지 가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 두 달 내로 산 것 같은데, 두 달 아니면 세 달 내로. 왜냐면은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게 6개월인가 지나면은 아이디는 가려져 있는데 이게 풀려. 오래된 거는 이게 풀려. 아, 친구한테 산 건데 그 친구가 뭔 말인지 오케이. 그 친구 누군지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laughs> 확인. 지금 친구랑 같이 있구나, 지금. 아, 오케이, 확인했어요. 혹시 그 친구가 리니지를 추천했나요? <laughs> 혹시 원수인가요? 서로? <laughs> 자, 일단은 원수지간인 것 같은데 느낌이. 469에다가 224에 515. 친구를 망하게 하고 싶으면 리니지를 추천하라는 게 있지. <laughs> 친구의 인생을 망하게 하고 싶으면은 리니지를 추천하는 말이 있기 때문에. 축팔티에다가 776666이고. 장난입니다, 형들. 또 이거 존나 진심으로 막 둘이 싸우고 이런 거 아니겠지? 어? 막 둘이 막 그랬어? 막 이러면서 막 씨발 막 이러면서 갑자기 <laughs> 그 정도 또라이들 아니죠? 장난은 장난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시그마 풀이고요. 아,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막 나한테 도안 때문에 싸웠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러면은 나 차단할 것 같아. <laughs> 그냥 아, 이거 대꾸할 의미가 없어. 496에다 237이고 더블은 145고요. 무죽은 302에다가 스중 347이고 스적은 130에 스내 156.
빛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에르이나 초월에 라초까지 있고요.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중복은 안되기 때문에 불칸 도전은 안되고 48, 12, 16, 20,
빛의 길, 지방
내가 바로 황제 프린테사.
24, 28, 28 전에다가 1단 4개, 6개. 1단 6개에다가 2승 하나, 1승 하나네요. 요거 이도류만 해놨네요. 그리고 이도류만 해놨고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은 2개 빠지고요. 영웅 2개 빠지고 존버형 초월 실패했네.
계산과 제작은 정확해야지.
이거 중복이요. 알겠습니다. 넣어놓을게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이 존버형 초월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이 지금 존버형 초월 안 돼
진정한 힘은
계산과 제작은 정확해야지.
있으면 좀 마음 아프네. 유령형 왜 자꾸 본인이 메시지 취소해요? 나 취소 안 했는데. 올초 마이너스 1이네. 희귀 없나? 희귀 있네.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저걸로 존버형이나 초월이나 한번 해볼게요.
계산과 제작은 정확해야지.
존버형 초월 갈게요. 아, 존버형 단단하네. 아, 이 대머리 아니, 아니요. 예, 17%. 자, 존버형님! 존버형! 아, 대머리 아. 자, 일단은 올초 마이너스 1로 결국엔 실패했습니다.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그래서 올초 마이너스 1에다가 희귀 풀이고요. 그리고 영웅의 승격이
당신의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369, 12, 15, 18, 21, 23, 27, 30, 34승이네. 34승에 희귀 풀이고 바리단이고요. 침대에다가 아나킨 박혀있네요. 4, 8, 12, 전인 풀이고요. 전인 풀이고 2개, 셋, 넷, 5개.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5개. 영웅은 4, 8, 12, 13개 빠지고요. 4개, 5, 6, 7, 8, 9개, 10개, 16, 18, 20, 25개, 25융합. 존버형이 잡혀 살기 때문에 형들 빨리 가고 이런 건 이해를 좀 해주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잡혀 살지 않기 때문에 항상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제 여자가 나한테 이제 수동적이 되거든. 존버형은 이제 잡혀 살기 때문에 자라고 하면 자야 돼요. 그런 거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 48.8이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배고프면 야 라면 끓여와. 남자가 지금 일하는데 빨리 라면 안 끓여와? 저칼로리 라면 끓여와. 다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이러고 바로 끓여야지. 8767에다가 지금 37이고 요거 3개 돼 있네. 3개. 3개 돼 있고 이벤트는 52고요. 하나 빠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3, 14, 15, 18개 빠지네.
아, 그 상남자라서 그래요, 형들. 예, 잡혀 살지 않기 때문에. 호는 91.6이고요. 11전설의 65. 요거 각성 풀의 2단계고요. 여기 19, 10의 2단계. 그 다음에 98의 2단계고요. 레비트 풀이고요. 19, 9 2단계. 8, 9, 10의 2단계. 988의 1단계고요. 857의 1단계네요. 857의 1단계. 정타는 은하수 계정이고 12, 73, 81, 81, 그 다음에 83616이고요. 서약은 4일이고. 아, 그냥 형들 남자가 여자는 남자 하기 나름이야. 뭔 말인지 알아? 어? 밤을 지배하면은 그 외에는 모든 걸 지배할 수 있어요. 형들이 이제 지는 이유는 밤을 지배하지 못해서 그래. 밤을 지배하는 사람은 무조건 이깁니다. 밤을 좀 연습을 해야 돼. 운동도 하체 운동 열심히 하고. 이도 영스풀에다가 사전스 쿠럴 제외고요. 이머디까지 있고. 뭐 그것도 중요한데. 밤을 지배하면 쉬워요, 형들. 여자는 그냥 밤만 지배하면 끝나. 제일 쉬운 동물이야. 아, 답답하네 진짜. 리니지보다 쉬워. 자, 디서볼트 있고요. <clears throat> 두 개 빠지고 3개, 4개, 5개, 25개. 연계는 25개에다가 전개 하나 방호자. 임페 전개 지금 6번 하나 남았네. 임페 전개 6번 한 개 남았네요. 요 그 희귀잉크인가? 이걸로 희귀잉크 만들 수 있겠네, 4000다이아도. 라고 말했지만 저도 그 몇 번이었지? 40 몇 번 실패했던 것 같은데 나 그 영상 있는데 몇 번 실패했냐 나 희귀잉크.
실제로 저 10번 도전에서도 한 번에 10번 도전했거든? 한 번에 10번 도전했는데도 실패했어요. 아까 870 카톡 보냈는데요. 지금 보내신 거 아니에요? 아까 보내라고 했어요 하고. 아까 계속 기다렸는데 카톡 안 와가지고, 아, 영상을 돌려봤다고? 앞에 거를. <laughs> 그럼 말을 하고 가셔야죠, 형님. <laughs> 카톡을 안 주니까 당연히 억울한 줄 알았지. 카톡을 5분간 기다려도 안 주는데. 분필형이 연영인가 보네. 일단 이거 하고 할게요. 기다리세요. 일단은 삼연코 계정이고, 요거 아티는 지금 영웅 돼 있어요. 7층 부적 있고요. 형님이 실시간을 안 보셔서 그래요. 뒤로 가기 하고 실시간 아니고 항상 실시간 보시고 카톡 달라면은 카톡 빨리 줘야지 어그로가 아닌지 알잖아. 지금 200명 있는데 형님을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지. 5분 기다렸다가 카톡 안 오면 당연히 어그로인 줄 알지. 뒤로 가게 한 줄 우리는 모르잖아요. 형이 뒤로 가기를 했는지 뭐 튀었는지. 튀는 사람이 많으니까 카톡을 달라고 하는 건데 5분 동안 카톡을 안 주니까 튀는 줄 아는 거지. 2, 3, 4, 5. 그러니까 카톡을 달라고 하는 이유가 뒤에 있으니까 이제 못 본 거예요. 그거 내가 뒤로 있는 거 내가 알 수가 없잖아. 그거는. 5, 6, 7, 8, 9, 10, 11. 15까지 해서 템값 30 나오겠네. 템값 30 잡으면 되겠네요. 저 4000 다이아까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드벨이고 2열정이랑 1아펠라. 이것까지 하면 50이겠네요. 그러면 요거 20 잡으면은 템값 50이네요. 그럼 자, 지금 7층도 다 돌아갑니다. 요거 하고 할게요, 보배형. 그거 차단은 풀게요. 그리고 아까 그거. 아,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받고 싶은 금액이 이건데 최소가 아니에요. 최대예요, 최대. <laughs> 안돼, 안돼. 최소가 아니라 <laughs> 최대야, 최대. 이렇게 해도 안 나가. 아니 이거 그냥 앞에 공수랑 비교해봐도 되잖아요, 형님. 아니 이거 앞에 공수랑 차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어떻게 이거 200 받아. 앞에 공수 120이 안 나갔는데. <laughs> 바로 앞에 공수가 120이 안 나갔는데 어떻게 <laughs> 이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 조금 더 좋다고 해도 그걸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요. 아, 이것도 다 올려둘게요. 올려둘게. 지금 220에 가져가실 분 있나요? 이따 올려두겠습니다. 근데 이거 200에 올려두면 괜찮아요. 200에 올려두면. 이게 지금 쓴 금액은 아이디 받아가지고 쓴 금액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제 밀렵꾼 돌아가는 그 이드루도 10검을 뛰었는데도 안 들어오잖아. 150 이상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정리하는 거랑 내가 받고 싶은 금액이랑 좀 차이가 있어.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이거 220 있나요, 형들? 이거 일단은 1622번으로 올려둘게요. 요 그대로.